자, 우리 월항면! 월항면! 빨리 우리 월항면! 자, 우리 월항면! 자, 월항면 노는 거 보고 그리고 우리 장기자랑 준비한 거 한번 저 끝에부터 한번 놀면서 한번 제대로 한번 놀아보겠습니다. 자, 우리 면장님 어디 있으세요? 월항면 면장님, 면장님, 면장님! 면장님 빨리 오셔야 돼요. 빨리 오셔야 돼요. 면장님 빨리 오셔야 돼요. 월항면이 잘 놀아야 저희가 지금 길놀이가 흥하거든요. 자, 월항면이 잘 놀아야 됩니다. 박수 주시고 음악 주세요. 출발! 아, 왜 내가 힘들지? 오케이, 박수! 저기 월항면 댄스를 보니까 우리 선남면이 춤을 잘 추는 거였네요. <laughs>